안녕하세요. 환기랜드 환기대장 이름입니다. 자, 오늘은 해운대구 트라이얼코리아 본사에 우리 환기 시공을 위해서 방문하였습니다. 자, 들어가보겠습니다. 장비는 이곳 창고 천장에 설치될 계획이고요. EAOA는 저쪽 창문 쪽으로 뺄 예정입니다. 그리고 실내는 저쪽입니다. 환기가 필요한 곳은 이곳 사무실과 이쪽 건너편 회의실입니다. 설치될 장비는 힘펠 HRD-EP250IBN 모델이고요. 우리 급배기 EAOA를 위한 창호는 이렇게 미리 제작을 하여 방문하였습니다. 부산 해운대구에 위치한 트라이얼코리아 본사 사무실 환기시스템 힘펠 HRD-EP250IBN 설치 완료되었습니다. 장비는 창고에 설치가 되고 EAOA 급배기는 저렇게 창문을 통해 진행하였습니다. TAB 테스트 진행합니다. 회의실 TAB 검사 급기 배기 모두 30cmH, 평균 30cmH 이상 잘 원활하게 나오고 있습니다. 호흡기 감염병 시대 사무실 환기 시스템 시공은 직원들을 위한 복지가 될 수 있습니다. 사무실 환기 시스템 시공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환기랜드에 문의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